좀 많이 인기도 좀 예전보다 많아지고 <laughs> 잘생겨졌다는 소리를 좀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오!
안녕하세요. 저는 쀼TV에 출연했었던 종현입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 그때 얼마 만에 좀 일상 복귀를 했어요?
한 달 안 돼서 바로 일주일? 이주일?
아, 진짜요?
네.
그만큼만 쉬고 바로 시작한 거예요?
네.
근데 붓기가 그때 많을 때 아니었나?
그때는 근데 웬만하면 일할 수 있을 정도로는 빠져가지고 괜찮았어요.
아, 좀 남들이 보기에 막 이상하진 않을 정도?
네네.
근데 제가 주차별 영상을 받아봤을 때는 꽤나 많은 붓기가, 그쵸?
네. 그때는 좀 상당히 심했었죠, 붓기가.
언제쯤부터 좀 서서히 빠졌어요, 그런 게?
한 달 차 때 되니까 멍이랑 이런 게 좀 많이 빠졌었죠.
딱히 2, 3주 만에 복귀를 했을 때 막 그렇게 크게 힘든 점은 없었나 봐요.
네, 딱히 뭐 힘든 점은 없어요. 숨도 잘 쉬어지고. 컷.
그럼 자세하게 질문을 해보면은 그때 1탄에서 뭐 때문에 좀 수술을 하고 싶다 했었죠? 코 수술을.
얼굴에 비해서 코가 좀 많이 크고 매부리도 좀 있고 콧대도 하나도 없다 보니까 그게 이제 좀 콤플렉스여가지고 친구들한테 놀림도 받고 해가지고 신청을 하게 되었죠.
아, 맞아요. 그때 좀 놀림받았다고. 맞아, 그랬었어.
네.
근데 지금 좀 많이 보완이 된 것 같아요, 그런 부분들이.
네, 맞죠, 맞죠. 지금은 보면 뭐 부럽다 하고 옛날에 별명이 징징이었거든요. 그래서 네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저 궁금한 게 처음 수술 직후에 부었을 때랑 지금 비교했을 때 좀 붓기 차이가 어때요?
네. 확실히 저도 느끼는 게 만져봤을 때도 좀 많이 빠졌어요. 네.
아, 하긴 육안으로 봤을 때랑 다를 것 같아요, 만졌을 때.
네.
맞지, 맞지. 그럼 어떤 부분이 제일 크게 보완이 된 것 같아요?
확실히 콧대랑 매부리 옆에서 봤을 때 일단 좀 코가 날렵해진 거?
제일 마음에 드는 옆태?
네.
<laughs> 좋아요.
확실히.
자, 그러면은 우리 그때 코 수술할 때 어떤 재료 사용했었는지 기억해요?
네. 그때 콧대는 실리콘 사용했고 코끝은 비중격이랑 귀연골 사용했던 걸로 기억해요.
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코 수술하면은 코가 안 아프고 귀가 그렇게 아프다는데 어땠어요, 좀?
네. 귀도 조금 아프긴, 코는 일단 아픈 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, 저는.
아, 진짜요?
네. 네.
그럼 아예 지금 연골이 안 만져져요? 어디 쪽에?
아니요, 만져는 져요. 네.
아, 아예 없어지는 그런 게 아니구나.
네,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컷.
그때 당시에 종현님이 원하던 코 라인이 있었어요?
지금 딱 이 라인.
아, 진짜요?
네.
옆에 한 번만 보여줄래요? 근데 진짜 잘 됐다.
네.
<laughs> 옆에만 보고 인터뷰를 진행해야 될 것 같아. 옆에가 너무 예쁜데?
아, 이렇게 할까요?
<laughs>
이렇게.
우선은 종현님이 붓기가 잘 안 빠지는 타입이었잖아요.
네, 너무,
잘 안 빠졌었는데 본인이 뭔가 붓기를 빼기 위해서 좀 노력했던 게 있었나요?
저는 일단 얼음찜질 좀 많이 하고 산책하라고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산책 안 하고 이제 알파카?
알파카?
네.
아, 싱싱이?
네, 그거 타고 돌아다녔었거든요.
정말 소용이 없었네, 그쵸? <laughs>
<laughs> 아, 바람 쐬는 게 좋은 건 줄 알고 저는 그래가지고 그거 타고 돌아다녔어요.
그렇게 하면 뭐 효과가 없죠, 없죠.
아, 없나요?
<laughs> 산책이라고 하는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
아, 몰랐어가지고.
걸어야 되는 <laughs> 이유는 있겠지. 그러면 반대로 제일 못 지켰던 거.
네. 제일 못 지켰던 거?
하나, 이실직고, 이실직고.
이실직고? 담배 폈던 거? <laughs>
<laughs> 얼마 만에 폈어요? 나 진짜 궁금하다.
3일 만에 폈었던 것 같은데.
몽둥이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. 와, 여러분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진짜 절대 하면 안 되는 거. 붓기가 안 빠지는 이유가 있었네. 그리고 염증이 안 난 거에 신의 한 수였, 신의 그거였네. 도움이었네.
근데 술은 절대 안 마셨어요.
아, 진짜요?
네, 술은 절대 안 마셨어요.
진짜 하늘에 맹세코?
네.
모든 걸 다 걸고?
진짜 안 마셨어요.
진짜?
진짜. 맹세코 하늘에 손을 걸고.
<laughs> 담배가 더 안 좋나요? 술이 더 안 좋나요?
다 안 되죠.
<laughs>
<laughs> 컷. 네.
코수술 직후에 통증은 어땠어요, 좀?
저는 아픈 거는 솔직히 없었고 불편한 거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숨이 안 쉬어지는 거? 네, 살짝 그런 거.
숨겨놓은 거?
네, 그런 거 때문에
솜 언제쯤 뺐었어요?
이틀 만에 뺐었던 것 같아요.
이틀 만에. 이틀 동안 좀 지옥을 경험했겠네요.
아, 진짜 좀 많이 힘들긴 했었죠.
이게 코 솜이 들어가면 다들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, 아무래도 숨도 안 쉬어지고 하니까. 구독, 좋아요.
코수술 후에 일상에서 제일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?
솔직히 주변 시선?
어떻게 달라졌나요? 번호를 따였나요?
네, 번호도 따이고 좀 많이 인기도 좀 예전보다 많아지고 <laughs> 잘생겨졌다는 소리를 좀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오! 하긴 근데 시선이 달라지는 걸 본인도 좀 느낄 정도면은
아, 느껴져가지고 확실히.
번호를 그럼 몇 명한테 따였다 했죠? 뭐 손에 못 센다고 했었나? 한 12명이었나?
아유, 뭐 공 하나 더 붙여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근데 확실히 이게 달라진 걸 언제쯤 느꼈어요? 그런 거를?
한 붓기 빠지고 한 2개월 차? 3개월 차 됐을 때 그때부터 이제 좀 놀러를 좀 다니다 보니까
나르시즘에 빠지거나 그러진 않았나요?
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네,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
<laughs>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
네.
오케이, 오케이.
컷.
그러면은 종현님이랑 같은 수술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아무래도 제가 처음부터 이쁜 코가 아니었다 보니까 저처럼 뭐 콧대랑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절대 고민 안 하셔도 돼요. 무조건 해야 됩니다, 진짜.
진짜 무조건 해야 된다는 의견인가요?
네. 네, 진짜 무조건 해야 돼요.
친구들한테 추천해줬어요.
저는 다 했는데 애들은 뭐 딱히 관심 없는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 그치. 근데 요즘 관심 없을 수 있죠. 근데 나중에 가면은 땅을 치고 후회할 거예요.
네. 네.
맞아, 맞아.
자, 여러분 인터뷰는 이제 여기까지였고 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뾰앱을 다운받고 종원을 검색해주세요. 안녕.